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솔로몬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을 향해 기록된 말씀입니다. 역대기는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는데 특별한 관심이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 성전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어요. 평행 본문인 열왕기상 6장, 7장 내용들 중에 구조와 장식에 대한 부분이 상당 부분 생략됐습니다. 대신에 성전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선 본문 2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고 몇 년 후에 건축이 시작된 거죠, 그럼? 4년 후입니다. 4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모세 때 처음 이동식 성전인 성막을 지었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계속 이동하면서 천막을 치고 거두는 일을 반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드디어 솔로몬 왕 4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로소 고정된 성전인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 성전이 주는 영적인 의미와 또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성전은 하나님이 직접 세우셨다는 겁니다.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왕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성전 건축에 대한 소원은 마음에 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이 성전을 건축하지 않고 건축에 필요한 물자를 준비하는 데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의 준비부터 이미 그의 생각이나 의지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며 성전 건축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다윗이 아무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은 소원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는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했어요. 그는 하나님의 뜻대로 겸손히 순종하며 자신의 사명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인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그 모든 준비를 다윗이 다 해줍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그 길이와 너비가 성막의 2배입니다. 성전의 크기는 길이가 30m고요. 넓이는 10m, 높이는 15m 정도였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거대한 성전은 아니에요. 오늘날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였기 때문에 성전을 그렇게 크게 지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그 설계대로 건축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건축된 그곳에 의미가 있습니다. 옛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곳, 그곳에 성전이 건축됐어요. 모리아산이죠. 그리고 다윗이 인구조사 후에 회개의 제사를 드린 곳 역시 모리아산입니다. 그곳에 성전이 건축되었던 거예요. 즉 성전은 아브라함 언약과 다윗 언약이 선포되는 장소에 성전이 건축되었다는 거예요. 앞에 영상을 보시면 솔로몬의 성전의 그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글자가 작아서 잘 보이시진 않을 수 있지만 그냥 성전이 아, 이런 모습이었구나라는 것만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번제단이 있고요. 안뜰이 있고 놋바다가 있습니다. 번제단이야 여러분 아시겠지만 번제를 드리는 곳이고, 놋바다는 제사장들의 정결의식을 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손을 씻고 정결의식을 했어요. 그리고 성전 문에 양쪽에 악인과 보아스 놋 기둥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에는 뜻이 있어요. 오른쪽에 이 악인 기둥은 그가 세우실 것이다 라는 의미이고, 왼쪽 기둥 보아스는 그의 힘으로 라는 뜻입니다. 합치면 뭐죠? 그의 힘으로 세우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성소가 있고 그 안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별로 커 보이지 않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길이가 30m, 넓이가 10m, 높이가 15m 정도예요. 여러분이 계신 이 건물보다도 훨씬 작아요. 이 건물은 굉장히 큰 건물입니다. 이 건물보다도 훨씬 작은 그게 솔로몬 성전이었어요. 성전의 모든 설계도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설계되고 건축되었습니다. 역대상 28장 19절을 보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알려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설계를 알려주신 거예요. 그대로 건축이 되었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설계하신 대로 순종하며 성전을 건축했어요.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할 때 늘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아무리 우리의 이유가 선하고 좋을지라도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앞서게 되면 그 일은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만한 역량이 없었겠습니까? 힘이 없었겠어요? 자원이 없었겠어요? 그 모든 걸 가졌어요. 이스라엘의 최전성기가 다윗 왕 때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일을 소원했지만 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니까 하지 않은 거예요. 할 수 있었지만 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여겨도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시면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영적 교훈입니다. 전 세계 어디를 나가봐도 사실 한국 교회만큼 건축에 열을 내는 나라가 없죠. 한국 교회가 얼마나 건축에 열심인지 몰라요. 뭔가 잘못된 어떤 부흥에 대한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교회를 크고 멋지게 건축을 하면 성도들이 몰려올 거라는 그런 착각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은 교회들이요, 그런 마음이 어느 정도 자리 잡은 상태에서 건축을 시작하다 보면 무리하게 빚을 져서 건축하게 되고 여러 가지 교회의 어려움들이 따라옵니다. 심지어 너무 무리하게 건축하다 보면 결국 건축은 다 끝냈는데 빚을 갚지 못해서 교회 건물이 매물로 나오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어요. 여러분, 이게 올바른 건축입니까? 하나님이 그런 교회 건축을 기뻐하실까요? 당연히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흥해서 아름답게 교회가 건축되는 것은 기쁜 일이에요. 그런데 사람의 욕심이나 생각에 앞서서 무리하게 건축하다 보면 그러한 아픔들과 어려움들을 얼마든지 겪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 겉모습이, 교회 건물이 아름다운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교회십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전이 바로 너희라고. 성도들이 성전이에요. 여러분이 아름답게 건축되어야지 교회 건물만 아름답게 건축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람의 뜻이 앞서고 공동체의 마음이 모아지지 않은 상태의 그런 건축은 주님의 뜻이 아닐 것입니다. 저는 지금 교회 건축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결정들이 하나님보다 앞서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실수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대단한 제사를 지내고 대단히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한 것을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도 순종하지 않으면서 많은 물질만 드린다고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호화로운 교회를 건축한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순종하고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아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저 하늘에 저 멀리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여기 성경에 있어요. 이 성경에 하나님의 뜻이 다 담겨 있어요. 그런데 요즘 성도들이 성경을 너무 안 읽어요. 성경을 읽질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주일날 와서 본문 한번 찾아보는 게 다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니야, 성경을 안 읽는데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죠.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역시 기도도 너무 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언가 결정하기 전에 늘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결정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과정을 하지 않으니까 내 뜻대로 내 결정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나의 생각, 판단, 경험을 다 내려놓는 그것이 신앙이에요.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게 신앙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잘 아시죠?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이. 이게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에요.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은 너무나 무익합니다. 오직 예수님 나를 인도하시고 예수님의 뜻에 따라 내 인생을 결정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바로 신앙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내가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내가 아직 죽지가 않았어요. 여전히 내가 살아가고, 여전히 내가 결정하고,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실 여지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솔로몬의 성전은 분명히 사람의 뜻, 사람의 생각, 판단으로 건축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그 뜻을 세우셨고 그분의 언약 위에 하나님이 직접 세우신 하나님의 성전이었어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은 내 생각, 내 뜻, 내 판단은 이제 다 내려놔야 돼요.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내 인생을 맡기는 것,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성전에는 영적인 비밀이 담겨 있어요. 비밀이 담겨 있어요. 성전은 하나님의 여러 영적 비밀이 담겨 있는데, 먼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성전이 건축된 곳은 모리아산이죠. 이곳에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고요. 다윗이 회개한 믿음의 장소였어요. 한마디로 성전은 믿음의 터 위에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교회를 믿음 위에 세우셨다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16장 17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심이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지금 우리가 모여있는 이 교회는 성도들의 믿음의 고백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그 반석 위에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다 하셨어요. 그래서 교회도 하나님의 성전과 마찬가지로 믿음의 터 위에 세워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고백이 되고 계시죠? 한번 베드로처럼 고백해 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아가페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또한 성전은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기초석으로 사용했습니다. 돌의 크기가 엄청 컸어요. 가로 4.5m, 세로 3.6m 되는 큰 돌이었어요. 여러분, 기초석은 구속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 21절을 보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전의 기초석과 같이 교회의 기초석 그 모퉁이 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분이 모퉁이 돌이 되어 우리가 그분에 연결되어 어떻게 해요? 성전이 되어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전 외부는 돌로 그 재료를 기본 삼았습니다. 기본 뼈대가 완성되는 동안에 성전을 건축하는 그 건축 현장에는 방망이나 도끼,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건축하는데 분명히 돌을 깨고 다듬고 맞추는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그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성전에 쓸 돌들은 완벽하게 계산된 규격으로 채석장에서 정확한 크기로 다듬어지고 홈을 내서 서로 연결했기 때문에 성전 건축하는 그 장소에서는 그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이게 무슨 영적 의미가 있습니까? 영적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성전을 건축하는 그곳에서 연장 소리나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성전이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런 곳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눈과 귀가 있는 그런 곳에서 시끄럽고 연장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건축하라고 지시하신 거예요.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눈과 귀가 그 시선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곳을 향해 있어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다투거나 싸우거나 자신을 드러내거나 이러한 소리들이 들린다면 그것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시끄러운 분쟁이나 다툼이 교회 안에서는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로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소리만 들려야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성전 내부는 금으로 입혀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을 다른 금속과 다르게 구별된 물질로 여겼습니다. 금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성전은 변하지 않고 영원토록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며 그곳에서 예배한다는 뜻으로 성전 안에 금으로 다 입혔어요. 그럼 오늘날 교회 안에는 금이 입혀져 있습니까? 금이 입혀져 있진 않죠. 그러나 여러분, 금보다도 더 귀한 것이 교회에 입혀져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에요. 그 보혈이 교회에 입혀져 있어요. 그 보혈 때문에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원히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성전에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 있듯이 교회에도 연결된 놀라운 영적 비밀이 담겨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직접 세우셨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직접 세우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교회의 기초석 모퉁이돌이 되셔서 이 교회를 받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보혈이 덮여있는 이 교회에서 영원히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 성전이 하나님 놀라운 섭리와 계획 가운데 세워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고 설계하시고 건축하셨어요. 사람은 절대 앞서지 않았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며 건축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쓰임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에 놀라운 영적 비밀을 새겨 두셨어요. 그리고 지금 그 영적인 비밀은 우리 교회에 흐르고 있어요. 성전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건축되었고 교회 또한 그렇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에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이 머물고 있고 우리 교회 가운데는 결코 시끄러운 소리나 분쟁이나 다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우리 아가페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